안녕하십니까. 은어송 하늘채 리버뷰 분양 일정이 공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내 집 마련하는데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당첨에 또한 행운이 깃들길 기원드립니다. 자, 먼저 단지 안내 배치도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배치도 보시면 조감도 수변공원에 위치하고 있어 가지고 아주 공원 같은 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북쪽 방향은 사선져 가지고 약간 N 방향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자, 북쪽 방향에서 동남향과 남서향으로 세대들이 기역자 형태의 아파트 평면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돼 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조망은 쫙 쫙 쫙 쫙 쫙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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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껴져 있어 가지고 상당히 양호한 조망 환경을 확보하고 있는 배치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택 평면 보시겠습니다. 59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있는데 59 타입 평면도 보시면은 자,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자리 세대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이게 가장자리에 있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좋은 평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삼면이 개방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평면이 되겠습니다. 아주 넓은 면을 확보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76A 타입입니다. 76A 타입도 가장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 가지고 상당히 양호한 환경에서 입주민들이 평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면, 두 면, 세 면이 발코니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서비스 면적을 최대한 누리면서 실평형이 가장 큰 평면 형태를 뽑아내려고 공격적인 상품성을 향상시킨 평면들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84A 타입입니다. 84A 타입은 가운데에 있는 세대들이 노란색인 부분인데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형적인 아파트 평면입니다. 화장실, 요 현관에서 침실이 zoning이 되어 있고, 이 팬트리 공간, 그리고 주방, 거실, 식당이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고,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84AT 타입은 보시면은 얘도 뭐 마찬가지로 되어 있는데, 두 개 층 해가지고 복층형으로 구성이 된 아파트 평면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계단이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자, 84B 타입입니다. 84B 타입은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네, 마찬가지로 뭐 평면 구성의 형태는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84BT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얘도 옥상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 평면 구성을 보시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84C 타입은 네, 코너 위치하고 있는 타입인데요. 자, 이거는 아까 3면이 개방은 안됩니다. 여기에는 창문이 달릴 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2면으로만 창문이 놓여서 어느 정도 채광과 환기에는 불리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평면 잘 선택하셔 가지고 여러분들 집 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환경에서 여러분들 올 한해 당첨 꼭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